계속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너무 내 구석이 있다는
제가 오컬트적인 걸 좋아해가지고 이 전시를 보려고 왔는데 재밌었어요, 나름. 제가 운 좋게 딱 오자마자 해설을 해주셔가지고 해설도 들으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컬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려요. 근데 조금 무서울 수도 있어요. 기괴하고 좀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쫄보는 비추. 제가 원석을 좋아해서 중간에 원석 관련 영상도 있거든요. 저처럼 원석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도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완전 가을이네요. 저는 이제 케이크를 사서 집에 갈 겁니다. 너무 춥지도 않고 선선해서 딱 밖에 나오기 좋은 날씨입니다. 제 생일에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아요. 원래 전시를 보고 바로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좋아가지고 그냥 밖에서 좀 바람 좀 쐬다가 들어가려고 합니다. 케이크를 뭘 살 거냐면 투썸에 금귤 케이크를 살 거거든요. 금귤 케이크가 진짜 맛있대요. 저도 안 먹어봤는데 올 생일은 저랑 엄마랑 하루밖에 차이가 안 나서 같이 엄마랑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케이크는 제가 사가지고 가려고요. 엄마랑 같이 이제 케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금귤생 이걸 먹을 거예요. 이거를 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없네?
적으로 확인됐던 피해자 예순세 명에 대한 추적 관리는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멋진 view를 오랫동안 담고 싶으니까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일. 넥소.
지금 생각나. 죄송. 얘는 진짜 귀엽게 생겼는데?
너무 귀여워.
돌을 안고 있는데? 뭔가 배경도 되게 좋아 보인다. 뭔가 필,
안녕. <laughs> 여기가 어디지? 길상사?
어, 길상사.
길상사에 왔는데요. 너무 좋아요. 너무 한적한 편이고
어떤 점이 좋으시죠?
어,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 그리고 뭔가 산책하니까 좋고 좋습니다. 따봉. 아, 가버렸어.
아세요. <laughs>
근데 중간층만 크림 색깔 다르잖아.
응.
약간 붉어.
어, 그러네.
약간 무화과 잼 섞은 걸까나?
응. 그런 것 같아. 뭔가 섞여 있어.
크림의 디테일이 있군요.
선물 증정의 시간입니다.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니, <laughs> 별것도 아닌데.
뭐야 이거?
아, 이건 티코스터예요.
스티커스야?
네.
포장을 다 했어. 제가 고른 돌멩이입니다.
우와.
제가 돌 모으는 게 취미여가지고 돌을 부탁했거든요. 너무 예뻐요.
우와, 영롱해.
우와, 진짜 예쁘다.
진짜 크다.
깃털 모양. 너무 영롱해. 짱 예뻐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뭔가 막 이런 것도 왔더라?
어, 항상 이렇게 주셔.
대박이요. 오. 자체 굿즈 같은 건가?
어, 약간 배지랑 어, 이거 사은품으로 주셨다.
오.
미니돌.
우와, 진짜 귀엽다.
완전 귀여워. 맞아.
야, 진짜 귀엽다.
짱 귀여워.
진짜 귀엽다.
제 돌 존에 잘 디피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
헐, 짱이야.
돌을 모으는 이유를 알겠다.
그치, 귀엽지?
이쁘네.
<laughs>
이게 소장력을 불러오는 그게 있.
너무 잘 쓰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예, 좋아하는 거 줘서 너무 행복해요.
첫 돌 선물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
야, 무슨 코스터까지 줬어.
기분이 좋거든요.
헐, 대박.
코스터 쓰면. 이거 그냥 오브제 올려놓기도 괜찮을 것 같아.
응. 근데 나 코스터 원래 좋아하거든.
아니, 너가 찻잔 좋아했던 것 같아가지고, 오, 와, 내가 의도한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맞아.
오브제, 오브제 올려놓기 좋죠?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예.
이것도 너무 귀엽다. 체크무늬.
이제 겨울이 오니까요.
이거를 해가지고 한 잔 여기 놓고 한 잔 여기 놓고.
음, 맞아. 요렇게.
음.
쓸 수도 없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행이다.
최고!
뭐야 이게?
됐어.
언니 전세 냈잖아.
그니까.
그니까.
좋네. 오히려 좋아.
그니까. 브이로그 이제 올라가는 거야? 좀 쑥스러운데?
<laughs> 저희는 서울식물원에 왔습니다. 예! 텔레토비 친구들이랑 서울식물원에 왔어요. 이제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귀여워.
아, 스쿠터?
뭐? 너 노트북 갖고 왔어?
어.
<gasps> 이 배신자.
난 일단 움직여야 될 것 같고.
이 배신자.
근데 루리는 일단 치마 입어서 안 될 것 같고.
아, 그치, 그치.
아.
어떻게?
버스 타, 버스 타. 둘이.
응?
아, 근데 비가 조금 주춤한다.
둘이 버스 타고. 어, 주춤한 것 같아. 주춤.
동가랑.
야.
그런가? 아니, 씨씨가 저번보단 올라갔지.
야, 가라가 저렇게.
그냥 스쿠터지, 스쿠터. 편안하게.
대박이다, 씨.
몇 정거장 가야 돼?
일단 육칠일이 타서 엘지 사이언스 파크에 내려.
사이언스. 기다리는 바이.
맛있겠다. 헉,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어, 야, 팝콘도 맛있어.
그래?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아, 약간 그 시즈닝 있는 건가 보다.
어.
음. 가람이가 원하는 맛있는 감튀여야 될 텐데.
감, 맛있는 감튀일 것 같아.
음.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어, 그래?
맛있다. 만족해? 짠!
음. 짠.